어깨에 갑자기 심한 통증이 나타난다면 단순 근육통이 아니라 석회성 건염일 수 있습니다. 힘줄에 생긴 석회가 염증을 일으키며 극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 석회성 건염은 어깨에 있는 회전근개라는 힘줄 안에 칼슘 결정, 예, 즉 석회가 생기면서 어깨 관절 전체에 염증이 퍼지면서 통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이거는 뭐 팔을 많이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팔을 다치는 등의 특별한 원인 없이도 잘 생기시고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여성분들이 제일 많이 찾아오십니다.
석회는 몸 안에서 생성된 칼슘 결정이며 시간이 지나면서 염증 반응을 일으켜 증상이 악화됩니다. 초기에는 무증상인 경우도 있어 갑작스러운 통증이 생긴다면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예, 석회성 건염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얘기하는 증상은 갑자기 자고 일어났더니 어깨 통증 때문에 어깨를 전혀 못 움직이겠다고 하시면서 많이 오십니다. 어, 다른 어깨 질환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증상이 천천히 나빠지는 양상을 보이는데 반해서 석회성 건염의 경우에는 어, 평소에 괜찮게 멀쩡하게 지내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통증으로 찾아오십니다.
대부분 한쪽 어깨에 발생하며 통증으로 일상생활은 물론 수면까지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밤통으로 불리는 증상은 석회성 건염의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다행히도 어깨 석회성 건염의 경우에는 어, 주사로 염증을 깔아앉히고 석회 흡수를 촉진하는 체외충격파 치료로도 대부분 많이 호전이 되십니다. 하지만 석회 크기가 좀 매우 크다든지 아니면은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이 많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간단하게 내시경으로 석회를 제거해 버리면은 증상이 금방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가끔 밤에 잠을 전혀 못 주무시고 아침에 병원을 바로 찾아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순 어깨 통증이라 넘기기 쉬운 석회성 건염. 하지만 방치하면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럽고 극심한 어깨 통증이 있다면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